이제 남자분들도 있겠죠, 실장님.
네.
남자분들은 뭐겠어요?
뭘까요?
매칭 해보셨잖아. <laughs>
네. 남자분들은
어, 난 아직 이 얘기하기 정말 힘든데 저번 영상에서 한번 해서 요번엔 좀 수월하네요.
네.
아, 제발 들이대지 좀 마세요.
맞아요.
스킨십 말입니다. 남자들은요 정말 단순해. 딱 봤는데 조건은 우리한테 소개받았으니까 다 알고 나가죠. 나이며 학벌이며 직업이며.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끼리만 좋으면 결혼해도 되겠다 하니까 오케이 하신 거야.
네,
딱 나가서 응? 아니야. 그러면 응, 빨리 일어나고 싶어.
네,
그리고 딱 봤는데 어? 눈이 뿅뿅뿅뿅뿅 나오면요 가슴이 벌렁벌렁 하면서 몸이 나가는 거야.
네,
몸이 나가면서 이 결혼 생활을 해보셨던 분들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식사 대접하고 뭐 이러면서 뭐 팔짱 끼고 허리 두르려고 그러고 어깨 두르려고 그러고 이렇게 그냥 자꾸 스킨십.
네.
여자는 그때 어떨까요? 점점 점점 경계하게 돼요.
그쵸.
움츠러들어요. 이게 나는 연애도 머리가 좋아야 한다고 생각해.
맞아요.
남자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어. 바둑에서 이기려면 승점에다 놔야 되잖아요. 이 여자 마음에 들었어.
네, 네,
그러면 내 여자 만들려면 어떻게 하겠는가? 전략을 세워야 돼요.
맞아요.
몸부터 들이대면 안 되고 머리를 돌려야 돼. 머리를. 그 요번에 결혼하신 검정콩 그 교수님, 그거 정말로 그분 머리 좋아서 결혼한 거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네.
키가 정말 작아요.
음, 아,
거기다 골프 광이라 까매 까매 까매.
아,
근데다가 머리가 어, 지금은 그 여자분 때문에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더라고요.
네.
근데 그때 당시는 이 대 팔은 아니라도 삼 대 칠 정도?
어머머.
그러니까 딱 봐도 외모 관리도 안 하고 촌스러워. 거기다 운동화 신고 다니셔.
아, 아,
돈은 진짜 많으시거든요. 재력이 빵빵하거든요. 집안이 워낙 좋아요.
음, 네,
근데 이 남자분이 슬슬 나간 거야. 근데 뿅뿅뿅뿅 한 거예요.
네,
아, 이건 운명의 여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 그래요.
네,
근데 아무리 봐도 자기가 갑자기 초라해지더래.
음,
이 자신 뿜뿜 남자는 한 번도 초라한 적이 없었어.
네,
그래서 너무너무 잘해줬대요.
네,
그러나 분명한 건 애프터를 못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대네.
네, 네.
머리가 좋아요. 월요일날 전화해보니까 여자분 뭐라 그랬게요?
뭐라 그랬어요?
남자분은 아침부터 득달같이 전화 왔어. 분명히 애프터 안 한다고 할 테니까 한 번만 자기가 좋은데 호텔에 가서 식사할 테니까 어, 그날 너무 바빠서 대충 이렇게 나가서 결례했다고 하면서 한 번만 자리를 더 마련해 달라고 아침부터 전화가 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여자분한테 전화했더니 어, 토요일날 만난 분 어땠어요 교수님? 그랬더니 여자분이 이래.
되게 귀여우세요. 으아아아 이에요 이러더라고.
예, 예.
그래서 으아악이 뭐야 그랬더니 어 너무 훌륭하시고요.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그냥 오빠 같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오빠 있었으면.
음,
근데 아무튼 저는 애프터 안 해요. 으아악이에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싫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남자분이 그냥 알다시피 여기서 애프터 안 하겠다면 깨끗하게 끝나지 않냐. 그런데 남자분이 아침부터 전화 왔다. 그래서 워커힐에서 점심 사고 그리고 직접 데리러도 가겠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아예 워커힐 가서 밥 한번 먹는다 그러고 남자분 그렇게 원하니까 사람은 좋으시잖아. 한번 만나보는 게 어때요? 제가 이렇게 설득했거든요. 그래서 여자분이 그럼 그럴까요? 자, 이 남자는 뭐냐 하면요. 프로필을 들었을 때 이 여성분이 재력이 제로였어요.
음,
친정도 너무너무 평범한 집이야. 그러니까 이 남자분이 이 여자가 마음에 드니까 몸을 움직인 게 아니라 그날 매너 좋게 행동하고 보나마나 거절당할 거라는 현실적인 것을 파악을 하고 이 여자한테 뭐예요?
음,
재력으로 밀어붙인 거예요. 재력만은 아니고 매너와 뭐 여러 가지 대화가 뭐 세계 각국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 여자가 와 이렇게 막 독일도 가시고 어디도 가시고 오 막 훌륭하셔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 여자분 말이 얘기하다 보니까 외모가 안 보여요.
아, 아,
나중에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교제한 다음에 물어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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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매. 그랬더니, 아, 그날은요, 모자 같은 거 이상한 거 쓰고 와서 그랬고요. 실제로 보면요, 굉장히 잘생겼어요.
어,
그러니까 뭐예요? 여자분 마음이 열리니까 남자분 외모까지도 좋아 보이는 거야.
그쵸. 안 보이죠, 네.
자, 제가 결론을 맺습니다. 재혼을 못하는 이유는 만남의 기회가 없거나 쓸데없는 만남을 해서 헛물만 켜고 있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자분들은 남자 하나로 인해서 모든 것을 로또 복권이 아니에요. 도깨비 방맹이가 아니에요. 요거를 생각을 하셔서 희망하는 조건을 현실적으로 어, 잘 어, 잡아서 만나셔라. 그리고 남자분들은 어, 눈이 뾰뾰뾰뿅 하는 순간 몸을 움직이지 마셔라. 들이대지 마셔라. 머리를 써서 전략적으로 여자분이 나를 좋아하게끔 만드셔라. 이러다 보면 다들 어, 재혼들 많이 합니다. 재혼하실 분들 도움 되셨나요? 어, 재혼도 초혼만큼이나 너무 잘하는 김경애 대표였습니다.